안녕하세요. 대만산 단축 임팩입니다. 농기계용 임팩이라고 하는 건데, 이게 밸브 시트 쪽에 에어 노즐이 있어서 밸브 시트를 제작해서 만들어 놓는데 출력이 조금 떨어집니다. 그 이유를 보니 요 내부에 부싱이 보이시나요? 라이너, 부싱이라고 할 수도 있고 라이너라고 할 수 있는데, 요 라이너가 요렇게 한쪽으로 밀렸습니다. 요쪽이 안으로 들어갔고요. 요쪽에는 한 1.5mm 정도, 그러니까 요 라이닝이 요쪽으로 한 1.5mm 정도 쏠렸습니다. 그러면 에어가 좌우로 갈 때 이게 정상적인 방향 전환이 안 되는 겁니다. 이쪽으로 튀어나오는 라이닝이 보이나요? 혹시 사용자분들은 혹시 출력이 안 나올 때 요 라이너가 중앙에 있는지 좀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